살짝 내려와서 매달려주고, 이렇게 매달려주고. 자하! 오늘은 아무도 못 깨는 점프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오늘부터 차근차근 모든 길을 깨보려고 해요. 초보의 길, 중수의 길, 고수의 길, 초고수의 길, 그리고 신이 되는 길까지, 모래의 길, 지옥의 길, 하늘의 길, 2층으로 가면 2층 길도 있고 엄청 게임이 많아요. 짠! 근데 2층에는 아직 업데이트 예정인가봐. 드래곤의 길은 아직 잠겨 있고요. 왕의 길. 왕의 길은 이제 갈 수 있는데, 이거 드래곤의 길이 잠겨 있는 거네, 그러고 보니까? 업데이트 예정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깨면은 갈 수 있나봐. 혹시 왕의 길을 깨면 갈 수 있는 건가? 자, 그러면 초보의 길부터 가볼까요? 짜잔. 여기 이렇게 많은 제작자분들이 있네요. 자, 갑시다. 초보의 길 꼭 깰 거야. 맞아, 우리 꼭 깨보자. 어렵진 않겠지? 어렵진 않을 거야. 지금 여기 초보의 길부터 어려우면은 우리 이 게임 접어야 된다고. <laughs> 너무 쉽지? 친구야, 넌 해보긴 한 거 맞지? <laughs> 아이고! 에이, 초보 일기부터 죽어버리다니. 이건 부끄러운 일이야. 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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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길은 뭐지? 이 길은, 어구, 이 친구 길막을 하네? 이 길은 용암길인 것 같아. 우리는 지금 초보잖아? 조심해서. 좋았어. 공사 현장. 이 진짜 길, 가짜 길이 있는 건가, 혹시? 아닌가? 아, 와, 다행이다. 아, 복불복이라니. 이건 초보자에겐 복불복일 수 있지만 우리에겐 복불복이 아니라고요. 어? 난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넌 꼭 깨. 아니, 우리 이 친구가 여기 복불복에서 많이 멘탈이 깨졌나봐. 이건 랜덤 아닙니까? 하늘, 처음에 하늘. 하늘 보라. 하늘 보라. 하늘 보라 보라. 하보보, 하보보하, 하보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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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보, 하보, 보, 하, 하, 보! 유후! 깼어요. 이야! 이렇게 나의 기억력 테스트를 하는구만. 얍. 깔끔하게. 이쪽, 오! 조심히 잘 내려가면 다 왔나봐!
초보의 길 너무 쉬운 거 아닌가요? 와! 당신은 이제 나 이제 뉴비 된 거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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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비가 됐습니다. 자, 초보의 길은 깼더니 50원을 줬어요. 그렇다면 이제 중수의 길로 가봅시다. 중수의 길은 또 어떤 점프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널찍한 발판. 슉? 이거 점프하면 안 되겠는데? 이거 그냥 달리는 그거다, 그치? 이거 쉬지 않고 달리면은 이렇게 갈 수 있는 이게 공간이 있거든요. 이게 아무리 좀 떨어져 있다 해도 괜찮아. 이건 뭐야? 그냥 가면 돼? 알았어, 믿고 갈게. <laughs> 믿고 간다고는 했지만 점프는 했다. 이 옆에 초보의 길이다. 초보의 길이 옆에 있네? 내가 지나온 길이 있잖아. 와, 여기서 만나는구만, 회오리 점프. 중수의 길부터 나오나요? 좋았어. 저기 이제 벌써 앞이 끝이 보이는데? 슈. 이건 바닥이 왜 이러지? 그냥 있는 건가? 뭔가 여기가 더 그거 같아. 쉬운 것 같아. 초보의 길보다. 아닌가? 중수까지 깨셨다니 대단해! 고마워요. 이제 뭐죠 저는? 아깐 뉴비가 됐었는데. 자, 요번엔 고수의 길을 가봅시다. 쭈아! 좋았어. 그래도 이 게임이 아무도 못 깨는 맵이라고 해놓고서는 나름 친절한 게 뭐냐면 중간 저장이 다 돼 있다는 거야. <laughs> 아이고. 저 친구가 왜 저렇게 난리를 치면서 점프하나 했더니만 이것 때문이었구만. 야, 아, 야, 야, 뭐야! 저 바닥 멈추는 거 봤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150원 주네, 중수의 길은 깨면? 이거 바닥 조심해야겠네. 페이크 쩌는데? 이거 좀 두껍다. 두껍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야! 됐어. 깼고 슉, 슉, 슉. 요거는 데이면 안 되겠지? 레이저니까 레이저. 레이저는 슬금슬금 피해서. 아!
아, 이거 솔직히 좀 아쉽다. 이거. 에, 무서웠어요. <laughs> 우와, 빠르다. 뭐야. <laughs> 빠른데, 안 빠른, 뭐, 저, 애매한지? <laughs> 왜 저렇게 애매한 거야? 아. 머리 밟고 가, 밟고 가, 밟고 가, 밟고 가! 이제 마지막 초고수만이 남아있다. 헉! 이때까지만 해도 초고수까지밖에 안 만들어져 있었나봐요. 그쵸? 자, 초고수의 길 들어갑니다. 자, 초고수의 길도 한번 가봅시다. 가보기 전에, 일단, 처음에 깼을 때 50원, 그 다음에 깼을 때 150원, 그 다음에 깨니까 500원 주네요. 그러면 과연 여기는 얼마나 줄지? 뭐야 이게 벌써부터 좀, 어우, 이거 시작부터 너무한데요? 아! 이거 초고수의 길 맞죠? 이렇게 해서, 그렇지, 좋았어. 난, 이게 빨라지나 또? 아, 옆으로 가네 또. 아! 오! 반대로! 오! 아! 야! 와, 이거. 아, 이거 제작자님이 완전, 그거네! 고통을 주려고 만들어놨네, 게임을! 하, 이거 가능하냐? 아, 가능했다! 아, 진짜 너무 괴롭다. 이거 되게 두꺼운데? 아, 이러면 또 이렇게. 아! 아니, 그 난이도가 확 올라간 느낌인데, 이거 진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후! 이샤. 이렇게 밟고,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밟고, 어디 가야 되지? 어! 이거 또 넘어야 돼요? 아, 한 15번 정도 떨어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다 마지막에서 안 돼! 왜 마지막에서 안 되지? 조심해, 조심해, 떨어지지 않게. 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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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드디어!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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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조심히 가라. 어? 헉.
진짜 조심히 가라. 아. 아. 왔어요! Yes, yes, yes! 아, 진짜. 아, 너무 괴로웠어. 아이고, 이게 쉽게 깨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깨는 건지, 쉽게 깨는 방법. 일단 여기 깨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아이고, 팔이 되어버리네. 다시, 아이고. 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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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힘들어. 너무 힘든데? 이건 뭐지? 에이, 옆으로 왠지 이렇게 보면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이렇게 매달려서, 이렇게. 그래, 이렇게까지는 알겠어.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고. 아, 이것도 안 되네. 화면 돌려서 매달리기도 안 되고, 참. 난 뭔가 내가 해보고 싶은 방법이 생겨가지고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들은 내가 여기서 얼마나 죽었는지 모를 거야. 저 여기서 진짜 100번 넘게 죽었어요. 근데 왜 죽었냐면 이게 여기는 다 그게 같거든요? 거리가? 하고 거리가 다 같은데 마지막 거 한 칸만 거리가 너무 멀어. 아, 시프트를 풀고? 혹시 시프트를 풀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풀고 여기서 이렇게다! 아, 저 방법 알았어요, 드디어. 여러분, 해보겠습니다. 이제 뭔가 진짜로 뭔가 딱 탁 트인 느낌 있죠? 갑자기 그 점프맵에 대해서 딱 깨달음을 딱 얻었을 때 딱 그 느낌이거든, 지금? 진짜 가볼게. 오케이. 여기서 신중하게 해야 돼. 신중하게. 왔다. 여기서 시프트를 풀어. 그리고 뒤로 점프. 오케이! <laughs> 시프트로 신중하게. 신중하게. 신중하게 했어? 아! 했어요! <laughs> 아, 진짜 100번 넘게 죽고 드디어 방법을 터득했어요. 아, 진짜 이렇게 나처럼 끈기 있는 사람 나와보라 그래, 진짜. 와, 거울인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저 친구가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구나. 좀 뭔가 옆에 쪽보다 작은 느낌? 내가 지금 어느 쪽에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왔다! 아, 왔어요, 왔어. 이런 거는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이렇게 말이야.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는 그냥 이렇게 말이야. 이것도 이렇게 말이야. 이거는 이렇게 말이야. Good, good! 오케이, 했어요! 와, 이걸 깨시다니 정말 축하드려요. 이제 신을 도전해볼까요? 와, 진짜 신까지 가는 거야, 이제? 자, 오늘은 제가 초보의 길, 중수의 길, 고수의 길, 초고수의 길을 아이템 없이 노템으로 한번 깨봤습니다. 와, 초고수의 길의 그 사다리는 정말 진짜 헬이었어요. 너무 어려웠어. 하지만 결국 100번이 넘게 죽도록 해서 방법을 터득해서 깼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다고요. <laughs> 여러분이 이걸 보고서 깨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제 고생이 헛되지 않죠. <laughs> 그럼 다음에는 이제 신이 되는 길을 한번 다시 이제 아이템 없이 찍으러 한번 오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고생했어요. 나 자신. <laughs>